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오로지 티비입니다. 오늘도 근거 있는 영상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분석은 분석일 뿐 최종 정답지는 배당과 동시에 분석하고 있습니다. 모든 픽 공유는 가족방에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월 삼일 일본 축구 분석 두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도쿠시마 대 사간도스 축구와 관련하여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쿠시마 팀은 잔류를 위해서 가장 중요하였던 센다이 원정을 승리를 하고 난 다음에 잔류에 대한 꿈을 키워갔습니다. 도스팀은 최근에 두 경기에서 주춤을 하면서 삼 위에서 칠 위로 추락을 하였고, 도쿠시마 팀은 종료를 하기 직전에 터지게 된 이시이 선수의 결승골로 강등권 싸움을 하였던 센다이 원정을 이겼습니다. 그 경기에서 패배를 했다면 십팔 위로 추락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급박한 상황이었는데 꼭 필요하였던 승리가 나와버린 것입니다. 스즈키 이와오 중원을 잘 지탱을 하였고, 이츠미는 최전방에서 최종적인 수비까지 내려와서 상대방의 역습을 저지를 하였습니다. 이 경기에는 바켄가 카키타 등 공격진이 전반부터 공격적으로 임할 수 있습니다. 도스팀은 이 주 전만 하더라도 나고야와 함께 삼 위를 노리는 가장 강력한 후보였습니다. 리그 최고 수준의 수비력을 보유를 하였고 홈에서 승점을 잘 따냈기 때문에 가능했던 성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원정의 경기력이 떨어지고 최전방에서 해결이 안되며 주춤을 하고 있는 상황으로 리그가 일곱 경기 정도 남은 상황에서 마지막으로 반등을 위해서 남은 일정에서는 공격적으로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도쿠시마 사간도스에 있어서 쿠야마츠 시라사키, 야마시타 선수 상대 수비를 경기 내내 두드릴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승리가 간절한 상황인 도스팀이 유예로 원정이긴 하지만 라인을 올릴 것 같으며 도쿠시마도 승점 삼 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제가 생각을 하였을 때 도쿠시마 팀이 승점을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도스팀은 시라사키의 경기 운영이 안정적인 상황인데 최전방에서 해결을 할 선수가 마땅치 않습니다. 원정에서는 유독 고전하는 팀이기도 하는데 단 도스팀 역시나 다음 시즌 아챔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패배를 피하기 위한 수비적인 움직임도 있을 것입니다. 도쿠시마가 바켄가의 침투를 앞세워서 골을 노릴 것 같은데 도시가 거칠게 대항을 하면서 승점 일 점씩을 나눠 가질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도쿠시마 보르티스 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에서는 십칠 위 패패패패승의 기록이며 직전에 라운드 센다이전에서 일 대 영 승리를 따내게 되면서 리그 육 연패에 대한 부진을 끊어냈습니다. 하지만 경기력 자체에 있어서 그렇게 좋은 곳이 아니고 상대방의 전력까지 감안을 해야 합니다. 이번 라운드 선전을 할 가능성은 낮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이 팀은 공격이 잘 터지지 않는 곳인데 지난 칠 번의 경기에서 이 득점을 생산을 하고 나서 그쳤습니다. 도쿠시마 사간도스 축구에 있어서 현지의 언론들을 살펴보게 되면 바켄가 선수의 부진을 손꼽고 있으며 올 시즌의 여름 이적 시장에서 유니폼을 갈아입긴 하였지만 부상이 길어서 제대로 된 퍼포먼스를 찾는 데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앞서서 이번의 경기에서도 기대치를 충족을 시키지 못하는 활약이 있기도 한데 문제는 이의 자원들도 신뢰도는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점입니다. 빈공에 발목이 잡힐 수 있는 팀입니다. 또한 이곳은 수비의 불안도 존재를 하는 곳으로 사 사 이 플랫으로 수비진과 미드필드진이 넓은 범위를 커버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긴 하지만 경쟁력 저하로 이오려 공간을 열어주는 위기를 맞게 됩니다. 이 실점에서 이 실점 허용을 불가피한 곳으로 결장자에 대한 정보는 따로 있지 않습니다. 다음으로는 사간 도시팀인데 리그에서는 칠 위로 패승승무패 지난번에 라운드 후쿠오카전에서 영 대 삼 대패를 당했으며 리그 이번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서 하락세를 보입니다. 이번에 라운드 낙승을 기대를 할 수 없고 이 팀은 다득점 생산이 의문인 곳입니다. 두 경기 연속으로 무득점에 그친 곳으로 또한 원정의 분리까지 겹쳐버린 곳입니다. 올 시즌에 리그 홈 경기당 평균적으로 일 점 팔 득점을 올린 반면에 원정에서는 그 수치가 영 점 구로 떨어져 버리는 곳입니다. 도쿠시마 사간도스에 있어서 선수의 개인적인 기량에 의해서 일 득점 생산이 가장 높게 잡은 숫자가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이 팀에 있어서 변수는 맞대결의 전적으로 지난 다섯 차례의 맞대결에서 전승을 거둔 곳입니다. 십사 득점을 적중을 하는 동안에 실점은 단 한 골에 그친 곳으로 상대방의 밋밋한 공세를 적절하게 막아낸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 라운드 비슷한 수비의 기조가 이어지게 된다면 클린시트 달성에 있어서는 조금 더 가까운 곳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장자는 혼다 유자와 선수이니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듯 싶네요. 마지막으로 센다이 팀을 제압을 하면서 연패 부진에서 탈출을 하는데 성공한 도쿠시마 팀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전체적인 경기력에는 불안함은 남아있는 상황으로 홈 이 점을 안고 치르는 경기이긴 한데 수비 위주의 노림수에 보다 초점을 맞추는 운영을 할 것으로 보이는 곳입니다. 후쿠오카 팀의 완패를 하면서 분위기를 살리는데 실패를 한 사간도스 팀의 부담감도 적지 않을 승부이며 수비 재정비에 초점을 맞추고 접근을 할 것으로 보이는 중 최근에 두 번의 경기 연속으로 무득점 중인 공격 라인의 문제 해결도 필요합니다. 도쿠시마 사간도스 축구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에 있어서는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알아보시고 만족스러운 결과 얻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 경기는 오이타 대 오사카 축구와 관련하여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오이타 팀은 강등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세레소 팀은 최근에 사 번의 경기에서 삼 패를 당했으며 오이타 팀은 강등권에 머물러 있긴 한데 그렇지만 아직까지 경기가 제법 남아있기에 포기할 상황은 아닙니다. 이 연승 정도만 한다고 해도 강등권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점으로 그렇기 때문에 홈에서 열리는 이 경기에서 가동이 가능한 인원을 모두 내보내며 공격적으로 나설 것을 예상해봅니다.
나가사와 와타나베 선수가 최전방의 고야 선수에게 크로스를 올릴 것이고 하네다는 삼선의 라인을 올리면서 공격적인 모습으로 득점을 노릴 것입니다. 다음으로 세레소 팀은 이제 리그보다는 준결승에 오른 리그컵에 집중을 하는 모습입니다. 시즌을 하는 내내 공격진의 부상이 많았고 강력하던 수비도 유니치의 공백이 작지 않았기 때문에 고전을 하였으며 그렇지만 꾸역꾸역 승점을 따내면서 리그에서 강등권과 거리를 벌렸습니다. 그 결과 컵대회 사 강에 올라서 우승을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A매치 휴식기에 리그컵 준결승 일정이 있기 때문에 원정에서는 주축의 선수들에게 휴식을 줄 가능성을 봐야 합니다. 제가 생각을 하였을 때 오이타 오사카에 있어서 오이타 팀의 승리를 보고 있는 중인데 세레소 팀이 전력상으로 다소 나은 건 사실이긴 하지만 세레소 팀은 최근에 리그에 큰 신경을 쓰지 않고 있습니다. 이 경기에도 주축의 선수들의 출전보다는 일 점 오 군 정도의 스쿼드로 나설 가능성이 충분하고 당장 리그컵 준결승이 다음 주 수요일이기 때문에 로테이션을 돌릴 세레소를 오이타가 경기 내내 두들길 것 같습니다. 오이타 팀은 공격적으로 나설 것 같은데 세레소 팀도 피하지는 않을 것 같은 경기를 보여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나고야 팀의 덜미를 잡히면서 짧은 무패 흐름을 마감하게 된 오이타 팀은 수비라인 재정비에 초점을 두고 승부에 나설 것입니다. 다만 두 경기를 연속적으로 무득점에서 멈추게 되는 공격진 집중력을 되찾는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사항은 생각을 해봐야 하는 상황으로 세레소 팀은 오사카 역시나 가시마의 패배를 하면서 앞선 히로시마전 승리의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수비에 무게중심을 두는 전략을 들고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기대만큼의 효과로 이어질지에 대해서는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양팀이 무득점에서 끝나버린 점에서 신중하게 승부에 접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부담감은 원정팀 세레소보다 홈팀 오이타가 좀 더 많아 보이는 상황으로 세레소의 근소한 우위를 점쳐봅니다. 오이타 오사카 축구에 있어서 오이타 트리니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정보들을 파악해 보게 된다면 리그에서는 십구 위 패패승 무패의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직전의 라운드 나고야 전에서 영 대 일로 패배를 하였습니다. 이십팔 라운드 쇼난전에서 완승으로 강등권 탈출의 고삐를 당기나 했는데 이후에 두 경기 연속으로 무상으로 여전히 저조한 흐름을 보여줍니다. 승점 확보에 있어서는 차질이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이 팀은 공격에 대한 성과가 잘 나오지 않는 곳으로 아래에서 설명을 드릴 것인데 유독 수비적인 운영에 집중을 합니다. 수비를 성공을 한 후에 윗선으로 올라오는 속도가 느릴 뿐만 아니라 전개와 전환에 있어서도 잡음이 가득합니다. 그나마 공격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던 와타나베 선수마저 네 경기 무득점에 그쳐있는 상황으로 한 골의 생산도 호황이 된 목표로 비춰집니다. 또한 이 팀은 수비 또한 기복이 큰 곳으로 수비진 구성에 많은 숫자를 두고 있긴 하지만 선수들 간의 호흡이 좋지 않은 상황으로 배후 공간을 빠져서 들어가는 선수들의 마킹에 잡음을 냅니다. 세레소 오사카 공세에 고전을 하면서 멀티 실점 이상을 내줄 정도에 있어서는 따로 생각을 해주셔야 합니다. 결장자는 따로 없으며 다음으로는 세레소 오사카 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에서는 십일 위 패패패 승패인 곳입니다.
오이타 오사카에 있어서 상대방에 비하게 되면 전력이 굉장히 좋은 곳으로 두 배 정도가 차이가 나는 곳입니다. 승점 삼 점에 가깝다는 점에 있어서는 부정을 하고 싶다라고 해도 부정을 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점으로 이 팀은 공격에 대한 성과는 기대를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곳입니다. 기요타케 선수의 부상 공백을 이누이 선수가 잘 메우고 있는 중으로 좌우의 밸런스를 잘 맞추고 있는 중입니다. 이선 라인과 일선의 공격진의 시너지 또한 좋은 편으로 일 득점 이 득점, 이 점수는 득점 생산인데 이 정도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대결의 전적 역시나 절대적인 우위를 점하는 곳으로 지난번에 다섯 차례의 맞대결에서 전승을 거두게 되었는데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닌 전부 다 클린시트에 대한 경기를 따내버린 곳입니다. 상대방의 무른 공격에 대해서 대처가 즉각적으로 일어나기도 하며 위기를 유연하게 넘겨버린 곳으로 비슷한 수비의 기조가 이어진다고 생각을 해보게 되면 다시 또 무실점 승리를 따낼 것이 유력한 팀입니다. 결장자는 반남당 기요타케 선수이니 이 점 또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이타 오사카 축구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 혹은 다른 스포츠에 관해서 알고자 하는 내용은 시간과는 관계없이 언제든 편하게 연락해 주시게 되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혼자 고민하시지 마세요. 저 또한 팔 년차 베터로 활동하고 있으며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 까닭은 꾸준한 적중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내 최대 정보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꼭 오로지 종이토토 프리뷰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한 번이라도 좋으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